거제교회 이렇게 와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감사하고, 이렇게 국내 선교 후원에 이렇게 임원들과 함께 오게 돼서 감사드립니다. 음, 아침에 여섯 시 삼십 분에 안산에서 출발을 해서 어, 평택으로 왔다가 함께 형제님과 오게 됐습니다. 어, 오늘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 교회 사랑과 우리의 헌신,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이 거제교회를 생각하면은 주님 앞에 이게 많은 감사가 이렇게 있고, 또 한국 모임뿐만 아니라 전, 전 세계 여러 나라의 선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후원하고, 또 코로나 시대에도 좀 예배를 끊이지 않은 교회, 또 성도들의 이 교제와 애찬을 끊이지 않은 교회, 또 아침에 새벽 기도가 끊어지지 않았던 이 교회, 또 주일학교, 또 학생회 청년회, 또 자매회를 일주일에 두 번씩 하는 이 아름다운 교회, 대한민국의 최고의 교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맞나요? 네, 맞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제 아침에 기도를 하는데 자다 보면은 우리 아내가 없어요. 그러면 혼자 운전해서 어, 교회에 불을 켜고 기도하는 우리 아내가 있어가지고 감사하고, 그렇지만 여러 가지 거제 교회보다도 이렇게 부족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교회를 너무나 사랑하시죠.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은 남편들아 하면서 우리 주님께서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교회를 사랑하신 주님, 우리 주님은 이 교회를 사랑하셔서 자신의 그 목숨을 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이 교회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 대신 죽어주신 이 주님을 기억할 때 얼마나 감사한지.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했다고 하면 우리의 삶도 교회를 사랑하고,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해서 이 자기 목숨을 버렸다 할 것 같으면 우리도 교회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고, 주님이 살아갔던 이 삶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같이 산다고 하면은 정말 얼마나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나. 어릴 때 구원받고 난 다음에 저는 교회를 위해서 살아야겠다, 이런 마음이 어릴 때 들었고, 특별히 다른 건 못해도 교회 일찍 나와서 신발장 정리라도 하면서 내 인생을 산다고 하면은 정말 얼마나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었을까, 이런 마음을 들면서 어린 시절에 이 교회에 대한 소중함을 깨닫게 됐습니다.
두 번째는 이 교회를 사랑하는 이 삶에 대해서 우리가 한 지체라고 한 사실입니다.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또 지체의 각 부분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 교회로서 모일 때 거제에 있으니까 교회에 좀 모이고 또 안산에 있으니까 안산에 모이고 그러죠. 그러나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한 몸의 한 지체라고 한 사실을 우리가 이 기억을 하게 되고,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고 믿는 사람을 그리스도의 몸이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죠. 세 번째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교회 사랑과 우리의 책임과 헌신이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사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보면은 거기에 어떤 어린아이가 이 보리떡 다섯 개와 또 물고기 이 두 마리를 주님께 드린 그 아이의 그 놀라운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자기 먹을 이 도시락을 주님께 드려서 오천 명이 먹고 남았잖아요. 이 작은 것을 드렸는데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주님께서는 이것을 이제 오천 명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는 놀라운 기적을 보면서 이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정말 그 유명한 아이가 누구냐? 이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를 드렸던 어린아이보다 더 유명한 아이는 없는 거예요. 이 어린아이가 누구한테 배웠겠어요? 집에서 사랑하는 아버지 어머니를 통해서 누가 너에게 먹을 거 좀 달라 그러면은 줘라. 주는 것이 남는 것이다. 드리는 삶을 살아라 하면서 어린아이가 주님으로부터 부모로부터 이, 이런 가정 신앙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드릴 수 있었다고 믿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저도 우리 가정 가운데 주님께 드리는 것을 좋아하는 아이가 있어요. 이번에 이제 어버이날 되었는데 군대 간 아들이 아버지 용돈이라고 하면서 용돈을 딱 십만 원 보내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여하간 우리 주님 앞에 드리는 것만이 남는 것인데 오늘 저녁에 이런 국내 선교 후원회를 통해서 저희들이 주님 앞에 영원히 남는 이 같은 영적인 이 장사를 할 수 있는 시간들이라고 이 생각이 되어지고, 특별히 이 거제교회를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것은 이 교회가 주님의 일에 많이 후원하고 동역하는 것을 또 감사를 드리고, 그 가운데 기억되어지면 국내 선교를 위해서도 한 달에 조그만 금액이라도 보내주시면은 좋겠다는 마음이 이렇게 들어가요. 왜냐하면은 예, 국내 선교 이런 그 동역이라는 책을 만드는데 여러분들이 보셨을 거예요. 이 책을 보면은 맨 뒤에 보면은 이게 뭐가 나오냐면은 예, 국내 선교를 해서 후원한 교회 이름이 나오는데 아무리 봐도 거제교회가 나왔으면 좋은데 안 보이는 거예요. 한 달에 만 원이라도 하면은 거제교회 나올 텐데 얼마 했다는 것까지는 안 나오지만 거제교회 때 어떻게 거제교회가 빠졌을까? 아, 그리고 뭐 거제교회는 국내 선교보다는 해외 선교를 많이 신경 쓰지만 국내 어려운 일꾼들이 얼마나 많아요. 암으로 병원에 있는 이런 형제자매들, 또 월세를 내지 못하는 이와 같은 지역교회 이런 교회들, 정말 그 먹을 것이 없어 끼니를 때우기 위해서 일꾼이 노가다를 나가야 되는 형제들, 자매들이 누구에게 말을 못하고 스트레스 받다 보니까 암이 걸려가지고 지금도 이십 차 항암 치료 받고 있는 자매들. 그런데 거제교회가 이렇게 사랑이 많은 교회인데 우리 사등교회인데, 어, 안산동부교회 사등교회인데 왜 이렇게 여기 보니까 칠월 달에도 없고 팔월 달에도 없고 구월 달에도 없고 시월 달, 십일월, 십이월 달도 없고 다음 달에 책이 나오는데 나오기 전에 난 거제교회가 이렇게 되리라 믿고 있습니다. 예, 나오면서 이렇게 이번에 자매수양회 때 증거한 종프란지님의 책을 이거를 이렇게 만 원짜리인데 한 가정에 하나씩 선물 드리려고 형제 출판사에서 이렇게 가져왔어요. 나갈 때 한 가정에 하나씩 예, 가져가시고요. 오늘 안 나오신 가정 있으면은 두 권 챙겼다가 그 가정도 주세요. 돈은 안 받습니다. 이런 아름다운 이 동역 국내 선교후원의 이런 카드도 하나씩 가져왔는데 이거는 이제 다 여러분 하나씩 가져가서 기도해 주시고 여기 보면 국내 선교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후원할 수 있고 또 원고를 보낼 수 있고 전화번호, 후원계좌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한 가지 씨엠에스 용지를 뒤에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이것은 이제 한 가정에 아버지도 하나 쓰고 아들도 하나 쓰고 두 장씩 쓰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은 국내 선교가 해다가 문 닫으면 안 되잖아요. 이 아름다운 교회가 우리 교회 시대에도 되고 우리 다음 세대까지 일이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와 같은 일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감동이 되시면 이와 같은 일을 함께 해주시면 좋겠다는 마음 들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 안 해도 잘할 텐데 하게 돼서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 감사하고 여러분들을 주님 안에서 이렇게 다시 만나게 돼서 감사하고 올 때마다 귀한 주님 사랑으로 어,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점심도 맛있는 거 해주셨고 또 아름다운 바다도 데리고 다니면서 구경시켜주고 고속해전 그거 생전 처음 타봤어요. 막 바다에서 막 다니는데 얼마나 신나는지 몰라요. 아, 생전 처음 타봤는데 아주 참 너무 스릴이 있었고 감사하고 저녁도 맛있는 거 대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